난 바이올렛이야. 망치와 나사만 있으면 무엇이든 뚝딱뚝딱. 아빠의 고물상이 나에게는 보물창고지. 내가 뭘 만들었는지 한번 볼래? 날아라 날쌘돌이.
그거하고 바이올렛 가족은 좀 별나요. 고물상 옆에 배처럼 생긴 집에서 살아요. 아, 살거든요. 그리고 고물상자에는 없는 거 빼고 다 있답니다.
바이올렛은 어렸을 때부터 망치와 나사를 가지고 놀았어요. 망치와 나사만 있으면 무엇이든 뚝딱뚝딱. 강아지 오르빌은 심부름을 했지요. 엄마 아빠는 바이올렛이 참 자랑스러웠어요. 사촌 동생 자전거에 엔진을 달았을 때만 빼고요.
아빠의 보물상에는 재료가 가득해요. 재료가 가득해요. 바이올렛은 점점 여러 가지 물건을 만들었어요. 8살 때 만든 기계는 정말 대단해요.
하늘을 나는 상자를 만들었거든요. 붕 통통. 엄마 아빠는 조금 걱정이 되었어요. 부딪히지 않게 조심하렴. 그래도 응원해 주었어요. 우리 딸 멋지구나.
그 뒤로 바이올렛은 더 멋진 기계들을 만들었어요. 더 멋진, 아, 맞다. 하늘을 둥둥 떠다니는 목욕통과 하늘을 달리는 따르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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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르릉 자전거, 슝, 쓰레기통 로봇,
목욕통. 로봇?
로켓.
콩콩 뛰어오르는 날개, 슝슝 미끄럼틀 글라이더, 그리고 마침내 마법의 날개를 만들었어요.
바이올렛은 비행 연습을 했어요. 키가 큰 나무도 휙휙, 휙휙 피하고 쓰레기 더미도 요리조리 피했어요. 웽웽 달리는
달라붙는
달라붙는 벌레만 빼면 완벽하지요. 으아! 여기 팔이 보이시나요? 하지만 친구들은 바이올렛을 놀렸어요. 바이올렛도 이상한 책 보니 책은 기계 그림으로 가득했어요. 책은 종이 비행기도 타보지 그래. 응, 기름 냄새.
비행기의 날, 나만의 비행기를 뽐내보세요. 바이올렛은 약국에 붙은 광고지를 보았어요. 가슴이 콩닥콩닥 뛰었죠. 그날 밤 바이올렛은 비행기의 날만 생각했어요. 나도 나가볼까? 파란색 으뜸상을 떠올리며 잠이 들었지요.
아침 일찍 바이올렛은 고물상을 뒤졌어요. 우와, 우와, 새 비행기를 만들려고요. 새 비행기를 만들려고요. 아침 쌍둥이 형제가 집 앞에 지나갔어요. 으, 기름 냄새. 또 뭘 만드는 거야? 뭘 만드는 거냐? 우와, 근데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이거 됐다. 비행기를 만들었어. 쌍둥이 형제는 배꼽을 잡고 웃었어요.
드디어 새 비행기가 완성되었어요. 소개합니다. 바이올렛 1호 날쌘돌이. 오르빌은 날쌘돌이의 첫 손님이 되었지요.
날쌘돌이는 윙, 슝, 위로 슝, 거꾸로 슝, 아래로, 아래로 슝, 빙글빙글 멋지게 날았어요. 왕아.
오늘은 비행기 날이에요. 바이올렛 조심히 다녀오렴. 엄마 아빠가 손을 흔들어 주었어요. 슈! 저 멀리 집들이 조그맣게 보였어요.
바이올렛은 강을 지나갔어요. 살려주세요. 사람들이 손을 흔들었어요. 스카우트의 배가 뒤집혔나 봐. 뒤집혔나 봐. 이제 제가 도와줄게요.
바이올렛은 조심조심 비행기를 조종했어요. 한 명, 두 명, 세 명, 재빨리 모든 사람을 구해냈죠. 마지막 사람을 구할 때는 정말 위험했어요. 나뭇가지에 걸려 떨어질 뻔했거든요.
바이올렛은 사람들을 병원에 내려주었어요. 이런 너무 늦었잖아. 어떡해. 행사에 못 가겠는걸. 점점점점점점점점점. 바이올렛은 할 수 없는 집으로 돌아왔어요.
정말 나가고 싶었는데. 바이올렛은 너무 속상했어요. 갑자기 창밖이 소란스러워졌어요. 무슨 일이지? 밖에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와 있었어요. 저 아이가 우리를 구해줬어요.
와, 꼬마 영웅. 모두 너의
바이올렛은 떨리는 마음으로 밖으로 나왔어요. 찰칵찰칵. 기자들은 사진을 찍느라 사람들은 구경을 하느라 난리가 났죠.
모두 너 용기가 너의 용기에 감동했단다.
시장님이 바이올렛에게 메달을 걸어주었어요. 메달에는
꼬마 영웅이라고 쓰여 있었지요.
아저씨 안녕하세요. 바이올렛은 오늘도
바이올렛은 오늘도 멋지게 하늘을 날고 있답니다.
와.
와.